특히 여러분 자주 실수하고 넘어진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십시오. 실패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실패를 통해 지혜를 배우지 못한 것이 실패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특히 이 순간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통하여 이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드시 길을 열어주신다는 얘기예요. 어떤 때는요, 내가 안 되면 그 지혜를 가진 사람을 붙여주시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그 부분에 정말 지혜가 농축된 한 분을 만나게 하셔서 그분 한마디가 그냥 길을 뚫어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혜를 구하세요. 그러면 응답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응답은 어떤 방법으로 하실지 우리는 몰라요. 어떤 데는 성경을 읽고 있는데 갑자기 섬광처럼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서 갑자기 길이 보이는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설교를 듣는 가운데도 일어날 수 있고, 성경을 묵상하는 가운데 일어날 수도, 운전을 하고 가는데도 하나님이 깨우쳐 주실 수도 있고, 하나님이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을 통해서든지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시련 속에서 길은 있습니다. 시련이 우리의 인생을 무너지게 하지 않아요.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 시련이 힘들고 그 시련이 내 인생을 무너지게 할 뿐이지, 시련 가운데 지혜가 있다면 그 지혜가 그 시련을 축복으로 바꾸어 놓을 줄 믿습니다. 지혜가 있다면 시험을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혜는 우리의 삶을 형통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지혜야말로 우리의 삶을 성숙한 길로 인도하고도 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우리가 구할 때마다 날마다 구하는, 구해야 할, 빠뜨리면 안 되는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이것 빼뜨려 놓으면요, 기도가 빠진 거예요. 뭐가 하나 빠진, 중요한 게 빠진 거예요. 하루를 살면서 날마다 하나님, 오늘 또 내가 살아가는 날들 동안에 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십시오. 지혜를 주십시오.